일어나. 아이, 참. 일어나라니까. 벌써 해가 중천이야. 또 밤새워 작업했지. 그러다 몸 상한다니까. 그냥 남들처럼 낮에 하고 밤에는 자면 안 되는 거야? 그래도 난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잖아. 샌드위치는 먹을 거지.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당연하지. 누가 만든 건데. 오빠도 참, 대체 언제까지 옛날 일을 우려먹을 거야? 응, 볼래. 오빠가 만든 의상은 언제 봐도 너무 멋있어. 직접 만든 이 세밀한 장식도 그렇고 색감도 이미지랑 똑같잖아. 이렇게 디테일이 좋으니까 입소문이 자꾸 퍼지는 거겠지? 난 너무 좋은 것 같아. <laughs> 고생했어, 오빠. 어, 늦겠네. 그럼 나 강의 다녀올게.